대장암을 조금 예방할 수 있는 관리 수칙, 예방 수칙 세 가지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. 네. 어, 예방을 하시려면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식습관, 생활습관 바꾸셔야 됩니다.
생활습관.
식습관은 기름진 음식 피하시고 또 탄 음식이라든지 좋지 않다는 자극적인 음식 이런 거 피하셔야 되고요.
음.
요즘에는 이제 붉은색 고기들, 어, 어, 거기에 이제 철분이 들어있는 빨간 고기, 뭐 소고기, 뭐 돼지고기 이런 고기들을 많이 드시면 대장암 발병률이 높아진다는 얘기도 있기 때문에요.
음.
또 패스트푸드 같은 거, 예, 이런 식습관을 바꾸셔야 되고요.
네.
두 번째는 스트레스. 스트레스는 모든 암의 가장 많은 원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스트레스를 가급적이면 안 받을 수는 없겠지만 좀 많이 해소하고 덜 받게 하는 그런 것들이 제일 중요하고요. 가장 중요한 거는 때가 되면 대장 내시경 검사를 해서 용종, 폴립이라고 얘기하죠.
그쵸. 네.
용종이 생겼을 때 제거하면 암을 예방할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.
음.